비알정보통신이라는 휴대폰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조봉래라고 합니다. 제가 은조 사장님을 만나 뵙지 않고 다른 곳에서 인테리어를 했다면 이 정도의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네, 아주 훌륭하게 나왔고요. 더 이상 바랄 건 없습니다. 여러모로 공사의 진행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저희 매장이 약 한 50년 정도 된 건물에 외관이나 내관이 안 좋았지만 마감 자체도 굉장히 여러 번 해주셨고요. 또한 액세서리 장이나 색깔을 맞추는 그런 세심한 배려까지도 굉장히 잘해주셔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.
여기는 작업이 좀 편했어요. 뭐냐면 클라이언트가 자기가 원하는 걸 명확히 아는 쪽이에요. 그리고 이제 자기가 원하는 것들 구현하는데 구현하는 방법만 전문가인 당신이 잘해줘. 이런 경우는 일이 편해요. 예, 그래서 뭐 이를테면은 그 뭐 바닥도 이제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데 그냥 이거는 좋은 자재 갖고 온 겁니다. limestone이에요. 이거는 원래는 비싼 자재인데 다행히 거래처에 반 팔레트가 남아서 들고 왔죠. 예. 그리고 나머지들도 뭐 고객 입장에서는 우리가 많은 걸 했다고 하면 사실은 이게 기본적인 컨셉이나 원하는 바가 추상적인 형태지만 명확하게 갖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그걸 굉장히 있는 환경에 잘 뜯어 고쳐서 바꿔서 구현해드린 것 이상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이제 몇 가지 자잘하게 이제 추가적으로 아이디어를 냈던 건 여기죠. 요 공간이 이제 원래는 뭐 이제 사진 뭐 첨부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원형으로 뻥 뚫려 있는 구멍이라 막아버리면 공간이 죽고 뚫어놓으면 위험하고 험해 보이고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접어서 절반은 접어서 이제 진열장을 쓰고 계단을 내려갈 수 있게 살리고 벽체도 세워놓고 이런 형태로 한 건데 자잘한 아이디어죠. 예, 뭐 그런 거고, 나머지 작업들은 뭐 벽체 잘 세우고 워낙 건물이 낡아서 본타일로 하자 안 나오게 본타일로 천장 잘 막아내고, 그리고 뭐 예쁘게 레일 조명 치고 뭐 raceway 걸고 특별한 게 없는 현장입니다. 뭐라고 할까요? 요 상업지구 자체의 특징인데 와보니까 굉장히 동네 분들하고 친밀하더라고요. 완전히 로컬이 살아있는 동네예요. 그래서 또 로컬이 살아있는 동네에 맞춰서 해야 될 것들이 좀 추가적으로 있었죠. 부분적으로 바닥 색깔을 요 색깔로 고른 것도 회색이 아니라 이 색깔로 고른 것도 그랬고, 벽색도 최초에는 회색이 나왔는데 저희가 이제 아이보리 톤으로 바꾼 것도 동네가 편한 데예요. 학교 앞이나 뭐 시내 중심가처럼 한 번 오고 마는 고객들이 아니라 한 번 고객이 오면 뭐 1, 2년이 아니라 10년, 20년 가는 고객들이라 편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쨌든 깔끔해 보이고 신뢰할 수 있게 멋있어야도 되지만 동시에 편해야 돼서 뭐 보시는 바처럼 색깔을 고르는 것도 바닥재를 선택하는 것도 하다못해 가구 색깔도 뭐 맞춰놓는 거죠. 작업 자체는 사실은 워낙 짧은 기간에 쳐내야 돼서 뭐 물려서 작업하느라 고생은 했는데 편했습니다. 마음은.